저희가 카니발 신차로 뽑고 맨날 집에 있다가 장거리 한번 뛰고 싶어갖고 <laughs> 전라도 여행을 가다가 지금 휴게소에 잠깐 들렸습니다. <laughs> 화장실 먼저 갔다 가자고. 원래 저희가 전라도 전주에 들려가지고 먹으려고 했거든요. 근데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대충 휴게소에서 좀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간단한 거 먹자. 라면, 라면.
오케이, 돈가스 하나, 라면 하나 이렇게.
그래. 매울려나? 한번 먹어봐 먼저.
나도, 나도.
<laughs> 레오.
나도.
응.
레오도 먹고 싶어. 역시 나도 나도 이러고 있어.
나도.
알았어, 엄마 줄 거야.
음, 나도.
매워. 맛있어? <laughs> 너도 먹어볼래, 소피아?
에.
야, 여기 라면에 소고기도 들어갔다. 레오 더 먹고 싶대.
배고픈가 본데? 아이, 아이.
당연히 배고프지. 지금 한 시간, 어, 두 시 다 돼가는데.
음, 네.
자,
응?
나도, 나도.
아, 어때?
맘마 줘줘, 줘줘.
알았어요.
우와.
아빠 물 줘.
알았어.
먹어. 물, 물, 물. 아빠 밥 먹고 멀리 가야 돼요?
응.
응, 나도! 나도! 더 줘.
야, 근데 돈가스 퀄리티가 나쁘지가 않다. 휴게소 돈가스 퀄리티가. 먹어봐봐. 맛있어? 넌 돈가스 먹을래? 라면 먹을래?
뒤다, 뒤다.
그럼 라면?
응.
애가 돈가스를 싫어하고 라면만 좋아하는데요? <laughs> 어?
라면, 라면.
너도 라면 줘? 야, 돈가스 인기 하나도 없고 라면만 인기 있는데? <laughs> 아. <laughs> 아니 근데 라면이 안 매워. 별로 안 매워.
매운데 그렇게 그렇게
음, 이게 파채 라면이래. 아, 근데 우리가 라면 먹방에 이제 그 시그니처잖아.
맛있다.
<laughs> 왜?
음,
레오도 먹고 싶어? 뭐?
매워.
매워? 이제 라면 매워서 싫어? 아니 저희가 이 애가 셋이다 보니까 식당에서 밥 먹기도 이제 좀 눈치가 보이고, 그러니까 밥 한번 먹으려면 조금 좀 독립적인 공간에 가야 되고, 아 그래가지고 원래 그 전주 가가지고 맛있는 거 먹으려 했는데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휴게소에서 때우게 됐습니다.
정말 맛있다. 밤도 있고 밤.
어, 이제 이 차전 가야지. 생각해보니까 저희가 진짜 오랜만에 휴게소 터네요. 오케이, 뭐 먹고 싶어 이제?
옥수수 여기 있네.
아, 옥수수 있네.
두 개.
두 개? 하나만 먹어.
에이,
고맙습니다. <laughs> 그럼 군밤은?
안 먹어.
안 먹어? 근데 왜 형이 소떡소떡 좋아하는데 오늘 소떡 안 먹어?
오늘 먹을 기분이 안 돼.
어때?
맛있다. 이게 쏠 때마다 다, 다 먹고 싶어.
음. 레온 춤춰? <laughs> 춤추는 거야? 트로트에 맞춰서? 꽁짝. <laughs> 소피 핫도그 한 입 해. 너는 옥수수가 좋아?
나 허리가 응? 한 입.
맛있어? 난, 나도 한번 먹어보자. 아빠 한 입만 먹어봐도 돼? 한 입만. 니 맨날 아빠 거 한 입 뺏어 먹잖아. 한 입 먹어도 돼? 나는 개인적으로 이런 거보다 버터 발라가지고 그릴한 게 더 맛있어.
그릴, 어, 그릴 맛있지.
응, 응.
줘.
두 입 먹었어? 한 입 말고.
근데 난 쥐포 진짜 못 먹어.
뭐해? 나도 먹어보자.
나 쥐포 별로 안 좋아해.
응. 근데 여기는 떡이 들어가 있냐? 소시지가 없고? 치즈야, 떡이야. 아, 응, 응.
안에 있어. 안에 있을걸? 어.
이것만 또 뭐 사냐? 이번엔 뭐야? 아, 델리만주?
왜 안 돼?
감사합니다. 자, 밥은 안 먹어 그러면은?
응?
밥은 안 먹어? 응.
없어.
밥, 저, 저거는 별로야?
It's like 이런 사이 밤. 아니야, 밤.
아, 음. 휴게소에서 먹는 얄라고진 음식들 어떤가요?
왜 연락을 줘?
라면에 돈가스에 얄라고진.
아니, 왜 그렇게 손으로? <laughs>
어? 응? 이제 가자, 전주로.
어, 어.
왜? 또 있어?
마지막으로 커피.
아, 커피 가자. 소피아 가자. 누가 뭐 커피 먹고 싶대.
나 그래도 왜 좋아하지?
아니, 뽕짝? <laughs> 아니, 와이프는 트로트 제일 좋아하거든요. 제일 좋아하는 트로트 뭐라고요?
샤방 샤방. <laughs>
샤방 샤방.
샤방 샤방. 아니, 우리 전주 가서 또 맛있는 거 먹어야 되는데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?
다이어트는 다음 달보다.
까꿍.
아, 전라도 냄새네.
아, 드디어 저희 전주에 도착했습니다.
난 전라도 좋아.
응?
경상도 사투리 제일 잘하지만. <laughs>
<laughs> 아니, 저희가 이번 주 휴가라 가지고 또 전주에 왔다가 내일 순천에 가보려고 합니다. 저희가 원래 여기 와가지고 한옥마을 근처에 뭐 길거리 음식도 뭐 괜찮 맛있는 게 많고 뭐 한복 입고 그렇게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한복을 한번 입어보려고 하는데, 근데 추워가지고 한복을 <laughs> 입을 수 있을라나? 추워서 못 입을 것 같은데?
아, 오미자 먹고 싶어.
아, 오미자.
오미자.
그래, 오미자도 먹자.
와, 소피아 한복 입고 이거 이거 모자 쓰면. <laughs>
그래, 소피아 공주 옷 입어볼래? 어? <laughs> 입고 싶다는데? 근데 안 추워, 안 추울까요?
빵꾸랑 다 있어요.
레오디, 레오디 입자.
안에 안에 따뜻해 안에.
어.
아, 아니 레오 왜 입어?
가자, 가자. 나는 필요 없잖아. 구독자님들 나, 나는 별로 <laughs> 보고 싶지 않아 하는데. 이거 레오 거.
빨간색?
어.
엄마는
이걸로 입어? 같이 따라고?
그래, 세트로 입자.
그래요.
어.
네.
까꿍.
우와, 소피 공주님이네. 레오는 뭐야, 왕이야 뭐야? <laughs>
에이.
애기는 공주, 딸은 나는 세자.
세자.
세상.
<laughs>
어떻게 사는 거예요? 외국에 사는 거야?
한국에 살아요.
네.
예. 아, 갑자기 그 옛날 결혼식 때 생각나네.
아, 그때 마지막이었지.
어?
<laughs>
결혼식 때 경복궁 갔는데 얼마나 사람들이 사진 찍어달라고. <laughs> 우와, 레오 왕 같다.
와, 멋있다.
<laughs> 소피아 조선시대 딸내미 같네. 양반집 딸내미.
이뻐?
시범빵은 하나 줘.
이걸 안 하면 추워서 안 돼.
어, 이...
아, 네. 감사합니다.
우와, 우와, 모델 같은데?
<laughs> 무슨 모델?
<laughs>
사랑해.
우와, 소피아 공주 같네. 우와, 레오, 레오 뭔가 좀 웃긴다. 전주 한옥마을 거리를 휘쓰는 <laughs> 그리스 가족. <laughs> 아, 근데 오늘 이렇게 한복 입으니까 이쁜데?
그치? 그래?
꼭 양, 양반집 딸내미 같은데? <laughs> 아빠는 노예 <laughs> 손이랑.
<laughs> 돈이랑.
근데 레오는 뭔가 좀 웃긴다.
어.
어?
어, 저기, 저기, 저 근데 나 진짜 전주 한국에서 한 top three인 것 같아.
흰색으로, 흰색으로 할걸. Top three?
어.
아, 그래? 너무 이쁘지? 하늘 봐봐. 이제 해지고 있어서 더 이쁘다. 사람들이 다 쳐다보는데? <laughs> 어? 여, 소피아, 사람들이 소피아 이뻐서 막 쳐다보는데 안 부끄러워?
아, 창피해. 에이.
한복 입고 이렇게 한옥마을 걸으니까 어때?
<laughs> 처음이야. <laughs> 어.
<laughs> 처음이야? 소피아는 이렇게 공주처럼 하고 옛날 집들 걸어다니니까 어때요?
아, 이쁘다, 여기.
좋아요.
좋아? 야, 근데 배경이 너무 이쁘다. 이렇게 셋이 나란히 걸어다니는 그 배경이.
아, 양말 벗어졌어.
어, 점프 아빠 시켜줄게.
여기,
저기 담벼락에 사진 하나 찍자.
여기 찍기 싫어.
왜?
안 예뻐.
안 이뻐? 이쁜데? 야, 근데 이렇게 진짜 다른, 다른 세계에서 온 사람들 같다?
갑자기 왜?
어? 너무 이뻐서?
이거 되게, 되게 불편한데, 그 여, 여, 여자들이 어떻게 이거 하루 종일 입었지?
어? <laughs> 아니, 불편해, 한복이? <laughs>
이리 와. 왜요?
육천 원짜리 반지에 관심을 보이는 그리스 여신.
무슨?
<laughs> 육천 원.
오천 원.
<laughs>
아, 이쁘다.
아하.
사천 원.
어, 사천 원 딱 내 스타일인데? 얄라구진 장난감에 또 관심을 보이는 소피아. <laughs> 갖고 싶어?
빼빼.
집에 인형 천지 빽깔이구만. 안 돼.
아빠 미워.
대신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 아, 뭐 골랐어? 레오.
진짜 선글라스 사, 사줄 때까지 이게 연습만 시키려고.
어, 레오 이거, 어, 이거 레오 거. 그래, 봐봐. 우와, 멋있다. 진짜 패션 죽이는데 오늘? <laughs> 부잣집, 부잣집 아들내미 같다 너. <laughs> 우와, 야, 너 오늘 패션 죽인다? <laughs> 어? 레오. <laughs> 가자. 빨리 와.
<laughs>
가지고 놀아.
아, 감사합니다.
아, 이거 공주님 주세요.
아, 감사합니다. 소피아, 이거 너 선물. <laughs>
감사합니다 해야지.
감사합니다.
에.
야, 소피아, 너 어디 가서 굶어 죽진 않겠다? 어?
근데 이거 먹으면 저녁 못 먹을 것 같은데.
저녁도 먹으면 되지. 놀러 왔는데 뭐 조금 먹으면 되지.
그럼 문어 먹어. 문어 먹어, 먹어보고 싶은데.
그래, 문어 먹자. 어딨어?
문어. 문어꼬치 있나요? 아, 네, 하나 주세요.
나 아니야?
한국에서 문어 많이 먹어보진 않았어.
문어 고급 요리야.
어, 비싸 여기.
어, 어.
<laughs> 어, 너무 웃기다, 패션이.
<laughs> 뭔가 다 어울리지가 않아. <laughs> 여기서 먹고 가자.
<laughs> 음.
응, 나도, 나도, 나도.
먹어봐. 어, 나도 나도.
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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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너무 맛, 음.
아, 맛있어?
음. <laughs> 뭐야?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음, 맛있다. 오징어라니까? 니 좋아하는 오징어? 아, 의심 많아. 이거 시원빵도 하나 먹어보자.
이거 뭐야?
시원빵.
안녕하세요.
시원빵 하나. 그리고
그리고 오미자, 오미자 차 하나.
네.
시원하게 해드려요? 시원하게 해요.
<laughs>
왜 맛있어 생겼어?
야, 오미자.
와, 오미자.
아니, 이 추운 날에 차가운 걸 왜 먹어?
영하 육십이라도 달달한 거 별로 안 좋아해.
<laughs> 우와, 봐봐. 이게 십 원 빵이야.
아니, 저녁 어떻게 먹어? 하루 종일 먹냐.
<laughs>
<laughs>
흑백 사진 한 장 오천 원이고 칼라 사진은
그러니까 아까 그 만, 만추.
그냥 빵이야? 만주, 아, 잘, 델리만주랑 맛 똑같아?
어.
흑백 사진 한 장 오천 원이고 칼라 사진은 사진관에서 다양하게
케이크 같은데? 맛있다.
냄새는 약간 팬케이크 냄새다.
어, 맞다, 맞다. 이게 딱, 딱, 어, 어.
팬케이크? 어.
엄마 줘봐.
<laughs> 소피, 너 스타일이야? 아빠 한 입 먹어보자.
아, 아.
음, 맛있다. 아, 이 십 원빵 유명한 이유가 있네. 오늘 먹은 것 중에 십 원빵이 제일 맛있다.
<laughs>
아, 레오 피곤해. 애들 때리고 여행 다니기 진짜 힘드네, 진짜. <laughs> 거기다 유튜브까지 찍으러 가니까 피곤해 죽겠어. <laughs> 와이프님,
네.
오늘 짧은 전주여행 어땠나요?
여러분, 저, 좋았어.
<laughs> 좋았어?
어.
오늘 전주여행 해가지고 내일 순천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바이바이.
빠이빠이.
<laughs> 이따 레오 레오 여기 있다.
레오.
<laughs>